이 남자는 자신을 랩으로 꽁꽁 감쌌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죽었기 때문이다. 그의 피부는 늘어지고 처져 있었고 얼굴은 얼룩으로 가득했다. 두꺼운 화장품으로 그것을 가릴 수밖에 없었다. 옷을 갈아입은 후 그는 시체의 썩은 냄새를 감추기 위해 향수를 잔뜩 뿌렸다. 갑자기 한 아이가 화장실 문을 두드렸다. 남자가 밖으로 나오자 바닥에는 수많은 벌레들이 떨어졌다. 아이는 즉시 구역질을 느꼈다. 향수를 뿌렸음에도 불구하고 기내의 승객들은 여전히 그의 몸에서 풍겨나오는 썩은 냄새를 맡을 수 있었다. 남자는 최대한 눈에 띄지 않으려 했지만 벌레들은 계속해서 그의 몸에서 떨어져 나왔다. 그는 필사적으로 벌레들을 치워보려 했지만 끝내 아무 소용이 없었다. 승객들은 결국 참다 못해 승무원에게 그를 신고했다. 비행기가 착륙하자 경찰이 곧장 다가와 그를 데려가려 했지만 남자는 돌연 반격해 단 한 주먹에 경찰을 쓰러뜨렸다. 총알은 그에게 전혀 통하지 않았다. 그는 순식간에 경찰의 무기를 빼앗아 달아났다. 경찰은 집중 사격을 퍼부었지만 역시 그를 해칠 수 없었다. 남자는 맞서 총을 쏘았고 설령 경찰에게 포위당해도 아무도 그를 막을 수 없었다. 사실 이 남자는 혼자가 아니었다. 그에게는 동료가 있었고 그들은 지금 한 가지 임무를 수행 중이었다. 그중 한 명은 오래된 책을 펼치더니 신비한 암호를 읊조렸다. 이후 몇 명이 합류해 함께 교황의 거처로 향했다.